네, 안녕하세요. 양사장입니다. 오늘은 또 양사장의 트윈스볼 채널에서 좀 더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 퓨처스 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에도 제가 뭐 퓨처스 경기들도 직관 가고 원정 경기도 가고 했지만 매년 좀만 더 가볼 걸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아무래도 퓨처스가 여름에는 또 야간에 열려요. 선수들도 낮 경기를 치르다 보면은 더위에 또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러다 보면 1군 스케줄이랑 겹쳐서 여름에 좀 직관을 많이 놓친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은데, 정말 올해는 각오만 다지는 게 아니라 많이 좀 갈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월 1회 이상씩은 저는 퓨처스 콘텐츠를 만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가서 또 선수들 응원을 하고 또 우리 유망주들 육성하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퓨처스 팀 라인업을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육성에 대한 중요성은 성적을 내는 팀이든 안 내는 팀이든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매년 가을 야구를 갔어도 계속해서 뭔가 육성 쪽에서 선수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력을 유지하고, 이천이라는 시설, 높은 수준의 육성 시설과 함께 구단의 어떤 관심과 퓨처스 선수들에 대한 투자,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면서 우리는 유망주를 굳이 상무에 보내지 않아도 선수들이 군복무를 현역으로 마쳐도 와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들이 있고, 또 지명 순위가 낮아도 또 지명 순서에서 이 선수를 왜 뽑았지 싶어도 또 1군 전력이 되는 경우들이 최근에는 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또 육성 쪽에 황병일 타격 코치가 다시 돌아왔고, 김경태 투수 코치도 또 육성 쪽으로 잘하는 분야를 맡고 있기 때문에 또 다시 이병규 퓨처스 감독과 함께 또 육성의 틀을 잡아나갈 그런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퓨처스 라인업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5 LG트윈스 퓨처스 팀 이병규 감독, 황병일 타격 코치, 김경태 투수 코치, 이렇게 육성을 경험을 해본 또 육성을 할 수 있는 전문가들이 모여서 2025 시즌에 LG트윈스 이천에서 육성을 담당하게 되겠습니다. 사실 올해는 다른 시즌보다 즉시 전력감의 신인 선수들 또 군대 다녀온 선수들이 좀 많아요. 예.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여기서 치고 올라가면은 당장 이번 시즌에 1군 전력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머지않아서 2026 시즌이나 2027 시즌에 즉시 전력이 될 수 있는 선수들이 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좀 더 기대가 되는 새로운 또 한 페이지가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군전역 선수들이 또 우리가 군복무 관리를 차명석 단장이 온 이후로 정말 잘하고 있는데, 군전역 선수들이 이제 계속해서 플랜대로 돌아옵니다. 돌아오자마자 또 구단의 육성 프로그램을 통해서 금방 또 1군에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단계를 밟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큰 이천 트윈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투수 쪽을 보면요. 지금 1군 캠프에 가 있는 선수들도 있지만 저는 퓨처스 선발 투수를 봤을 때 성동현, 우강훈, 이종준, 진우영, 김주온. 확실히 선발로 키울 수 있는 유망주들이 조금 있다고 봐요. 우강훈, 이종준, 진우영. 저는 이종준 선수도 지금 팔에 염증이 있어서 1군 캠프에서는 빠져 있는데 지금 불펜이 굉장히 안정화가 된다면 초반부터 그러면은 굳이 1군 불펜에 이종준을 넣지 않아도 되니까 천천히 선발 수업을 받게 해서 투구수를 늘리고 하면서 길게 던질 수 있는 투수를 많이 만들어 놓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보기 때문에 또 5선발이 지금 송승기 선수나 우강훈 선수나 뭐 여러 명의 선수들이 있지만 이지강 선수까지 그러면은 뭐 5선발도 잘 돌아가면 되겠지만 뭐 시즌 가다 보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때 이종준이 퓨처스에서 선발 수업을 받고 올라오면은 그것도 좋은 시나리오라고 보기 때문에 우강훈, 이종준, 진우영, 성동현 선수를 필두로 요 선수들은 이제는 퓨처스에서 로테이션을 돌면서 선발 수업을 받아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불펜 투수 쪽에서는 김영우, 추세현, 허용주 지금 1군 캠프에 있는 3명의 선수들이 1군 불펜이 괜찮으면 이 선수들은 퓨처스에서 불펜으로 필승조로 좀 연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백승현 선수도 유영찬 선수도 2023 시즌에 1군에 와서 잘 던진 게 퓨처스에서 김경태 코치가 준비 과정을 거쳐서 바로 이제 1군에 투입을 했는데 2025 시즌도 마찬가지예요. 이 선수들이 1군에 올라가면 좋겠지만 1군에서 멀어지더라도 충분히 퓨처스에서 한두 시즌 정도 풀타임을 뛰어보면은 그 다음 시즌 또 내후년 시즌에도 충분히 1군에 올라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구속이 좀 빠른 선수들이기 때문에 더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 김진수와 김영준은 좀 길게 던질 수 있는 투수들이죠. 1군에서 롱릴리프가 필요할 때 부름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고 아마 퓨처스 마무리는 상무에서 돌아온 허준혁 선수가 하지 않을까. 물론 허준혁 선수도 이제 기량이 괜찮으면 1군에 있어야 될 선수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또 상무에서도 마무리 경험이 있기 때문에 허준혁 선수도 뒤쪽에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고요. 2년차에 정지현 선수가 있습니다. 5월에 상무에 지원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합격을 하면 상무를 가고 아마 합격을 못하게 된다면은 이번 시즌 중에 병역을 먼저 해결할 것 같아요. 얼리 드래프트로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다른 신인들보다는 나이가 좀 있기 때문에 좀 더 군입대 쪽으로 방향을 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또 복귀하는 선수들이 있어요. 5월에 조원태가 복귀를 하고 6월에 김주환이 복귀를 합니다. 이 두 선수는 상무에 가지는 않았지만 현역 복무를 마치고도 뭐 LG트윈스가 유영찬 선수도 사회복무요원 복무를 마치고 또 좋은 모습을 보였고 이지강 선수도 현역 조교로 복무를 하고 와서 원래 지명순위도 낮고 복무도 이제 현역으로 다녀오면 조금 쉽지 않은데 그렇게 또 올라서지 않았습니까? 퓨처스 레벨을 넘어서서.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원태와 김주환 이 재능이 엄청난 왼손 투수 두 명이 복무를 마치고 이천 트윈스에서 정말 기량을 좀 가다듬는다면은 또 올 시즌뿐만 아니라 그 다음 시즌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지금 왼손 투수 유망주 성장이 좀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뭐 임준영 선수도 있어야 되고 또 여전히 더 위로 올라가면은 김유영, 이우찬 이런 선수들 있지만 밑에 선수들이 좀 올라와 줘야 되는데 김지용, 조원태, 김주환, 조건희 이런 왼손 투수들의 성장이 기대가 되고요. 파이어볼러 불펜 유망주와 함께 저는 좀 기대를 갖고 있는 선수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선발 수업 받을 것으로 보이는 우강훈, 이종준, 진우영 이 선수들이 선발로 안착해도 되고 선발로 길게 던지는 경험을 통해서 뭔가 step up을 좀 할 수가 있거든요. 불펜으로도. 예, 그러면은 LG에서 또 키울 수 있는 유망주 투수들이 요 세 명이라고 보기 때문에 요 선수들을 좀 집중적으로 육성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또 우강훈, 이종준, 진우영 셋 다 군복무를 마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더 편하게 육성을 할 수 있지 않나. 이제 이 선수들은 기량 향상만 매진하면 또 1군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야수 쪽을 보면은 포수 쪽에 이한림 선수가 일단은 1군 스프링 캠프도 따라가고 기회가 돌아갈 것으로 보이고, 박민호 선수도 육성 선수 신분이지만 지금 1군 캠프에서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퓨처스에서는 전경원, 김성우, 전준호 선수가 있는데요. 일단 김성우 선수 상무에 지원을 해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지원 선수와 함께 합격하면 5월에 가고요. 만약에 안 되면은 또 현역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신인 이한림 선수가 주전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 여기서 저는 이 선수에게 좀 주목을 해보고 싶어요. 전경원 선수인데요. 이 선수가 이제 신인 드래프트 뽑을 당시에도 박경완 당시 SK 코치의 추천을 받아서 포수 쪽에서 지명을 받은 거거든요. 근데 SK와 SSG를 거치면서 사실은 기회가 좀 없었어요. 뭐 퓨처스에서는 타격도 괜찮았고 상무도 다녀오고 지난해에도 퓨처스에서 3할 5푼의 타율이었거든요. 사실 SSG가 2차 드래프트로도 포수를 많이 데려오고 또 신인으로 키우는 조영우 선수랑 이율래 선수도 있고 또 베테랑인 이지영, 김민식까지 있다 보니까 이 선수 전경원 선수가 설 자리가 없어서 방출이 됐는데, 뭐 박경완 코치가 추천을 했는지는 몰라도 일단은 LG 트윈스의 육성 선수로 입단이 됐습니다. 박동원 선수, 이주원 선수 사이에 중간 나이대의 포수가 한 명 필요했는데 전경원 선수가 전준호, 박민호 비슷한 나이대의 포수들이랑 경쟁을 해서 또 퓨처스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면 이 선수도 육성에서 정식으로 전환이 되고 1군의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전경원 선수가 잘해준다면 SSG에서 보여준 모습 보여주면 충분히 1군 기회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전경원 선수 좀 주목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야 쪽에서는 김성진, 김민수, 손용준, 김수인, 우정환, 이태훈, 김주성이 있는데 사실 뭐 이 선수들 다 여러 포지션 준비하는 선수들입니다만 여기에 저는 좀 한 가지 유격수 쪽에 원래 김유민 선수가 수비가 상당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퓨처스 주전, 거기다가 1군 뭐 대수비 뭐 아니면은 백업 용도로 한번 부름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 기회를 본인이 음주운전으로 날려버렸습니다. 그래서 퓨처스 주전 유격수가 좀 비는 상황에서 여러 명의 선수들이 경쟁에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내야 쪽에서도 전역 선수들이 조금 있습니다. 엄태경 선수와 송대현 선수인데요. 엄태경 선수는 퓨처스에서 10라운드 출신이지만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현역 입대를 마쳤고요. 최근에 또 송대현 선수도 1군까지 데뷔를 했죠. 이 선수는 수비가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구본혁 선수만큼 수비를 할 수 있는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방망이만 좀 더 친다면 5월에 전역을 하는데 돌아와서 몸을 잘 만들고 또 수비가 되는 선수들은 그 대수비 용도로만 1군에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송대현 선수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유격수 자원이고, 이 김유민이 빠진 자리를 요 두 선수를 비롯해서 많은 선수들이 좀 나와서 그래서 퓨처스 주전 유격수가 좀 갖춰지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외야 쪽에서는 안익훈, 김현종, 최승민, 함창건, 서영준, 박관우, 권동혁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김현종 선수가 1군 캠프에서도 제외됐고 구단에서는 군입대를 준비를 시키는 것 같습니다. 사회복무요원 입영 대상자고요. 고등학교 때 어깨 쪽이 좀 안 좋았나 그래서 1년 유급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사회복무요원 쪽으로 빠질 것 같은데 상무에 지원해서 입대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 날짜가 나오면 바로 이제 복무를 실시할 것 같고, 1군에서 좀 멀어진 외야수들이 퓨처스 주전을 먼저 먹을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에 뭐 권동혁 또 이준서라는 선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 선수들이 전역을 하고 팀에 합류를 하고, 신인 선수들 가운데 뭐 서영준 선수나 박관우 선수는 굉장히 또 가능성 있는 신인이기 때문에, 또 함창건 선수가 지난해 1군에도 데뷔하고 좋은 타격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야 쪽의 경쟁을 보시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치열한 유망주 육성, 또 올해는 퓨처스 팀이 어떻게 보면은 좀 대폭 변경을 하면서 새로운 선수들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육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나올지 계속해서 저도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이천 경기를 포함해서 퓨처스 경기 많이 또 직관 가서 선수들 뛰는 모습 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